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이 4차원의 영적 세계라는 책을 제가 소개하고 같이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이 4차원의 영적 세계의 저자는 조용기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크게 1부, 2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1부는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2부는 큰 비전을 품고 내 입을 넓게 열라. 오늘부터 해서 각 챕터별로 요약 정리를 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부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에서 믿음의 법칙, 첫 번째 장이죠. 믿음의 법칙에 대해서 또 요약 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라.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우리에게 권능을 베푸실 때 우리에게 나눠주신 믿음을 적극 활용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누구나 나름대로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의 분량대로 적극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가진 믿음이 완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이 되려면 먼저 우리의 믿음이 성장 단계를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성장 단계를 이 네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 분명한 대상을 마음속에 그려라. 두 번째, 불타는 소원을 가지라. 세 번째, 확신을 얻도록 기도하라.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성장 단계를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분명한 대상을 마음속에 그려라. 믿음을 사용하려면 먼저 분명한 믿음의 대상을 마음속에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설명합니다. 내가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을 받는다. 성경의 약속을 믿으면 내가 필요한 것을 주님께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우리는 온갖 부탁과 요구를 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기에 합당치 않은 막연한 말로만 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가 책상이나 의자나 자전거를 갖고 싶다고 기도를 한다고 하면 이 책상이나 의자나 자전거가 종류가 수십 종인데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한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이란 바라는 것들, 이 분명한 것들의 실상입니다. 믿음에는 우리가 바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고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믿음을 갖는다는 것과 이 응답을 주실 때까지 믿음을 간직한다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전날 열심히 기도를 하고 다 이루어진 것 같이 느껴도 다음 날이 되면 이 믿음이 약해져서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생긴 믿음을 간직하는 믿음으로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래서 정말 우리가 당장 갖고 싶은 게 바라는 것을 그려가면서 기도를 했지만 당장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에는 이루어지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계속해서 다음날 되면 사라져버릴 그런 게 아니라 꾸준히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그려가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내가 바라는 것들을 그려가면서 기도하면서 있는 것 같이 선포하면 그것은 이미 생겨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언젠가는 꼭 주신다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책에서는 조용기 목사님이 좋은 예시를 또 해주셨는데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었던 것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그리면서 기도를 했고 그것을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 속에서 자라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생겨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처럼 이미 내 마음에 있다고 믿으면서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이미 자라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루어지려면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기도한 어떤 것을 주실 것이라는 이 주님을 계속해서 찬양을 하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하고 입술로 줄기차게 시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놀라운 진리입니다.
막연한 말로 기도하는 것이 아닌 분명하고 특별하게 요청을 해야 하고 성경은 믿음으로 구체적인 기도를 해야 그대로 응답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실지라도 성경은 간구해야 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구하는 것을 구체화하라는 말씀입니다. 매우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구하라. 기도드릴 때 분명한 요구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도하고 그것을 가질 수 있다는 믿음, 대상을 명확하게 그려보려고 애쓰고 가슴이 떨릴 정도로 생생하게 대상을 그려야 됩니다. 두 번째는 불타는 소원을 가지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불타는 소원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목표가 이미 성취된 모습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소원 그리고 확신순으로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한 목표를 세웠으면 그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마음속에 불타는 소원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소원이 없다 라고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이 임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체험하기를 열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고 크고 비밀한 응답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이 불타는 소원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확신을 얻도록 기도하라. 이 마음속에 불타는 소원이 생긴 후에는 믿음의 실상, 즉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이 계속해서 인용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 실상이란 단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실상을 헬라어로는 휘포스타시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휘포스타시의 원 뜻은 실체, 본질, 그리고 확신이란 뜻이 있습니다. 이 확신이 중요한 것입니다. 확신을 얻도록 기도해라. 그래서 이 헬라어 휘포스타시는 확신인데 무릎 꿇고 기도하되 이 믿음의 실상, 즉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안과 확신이 들 때까지 꾸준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확신이 생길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비밀은 이것입니다. 확신이 생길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비밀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입니다. 믿음의 생생한 그림을 마음속에 그리고 그 대상을 향해 불타는 소원을 갖고 기도하며 확신을 갖게 된 후에는 믿음의 증거를 보여야죠. 구약에도 나와 있습니다. 구약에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아브라함 그리고 사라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100세, 90세가 될 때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자손을 대대로 번성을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100세, 90세까지 아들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 둘의 원래 이름 아브람, 사라, 사래였는데 열국의 아비 어미라는 아브라함과 사라라고 이름을 바꾸시고 부르시면서 정말 너희가 열국의 아비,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라는 것을 꾸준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사람들의 멸시 그런 것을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믿으며 열국의 아비 어미라는 뜻 아브라함, 사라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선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정말 늦은 나이에 아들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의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믿음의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하는 믿음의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다면 정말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주장하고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말하는 믿음의 말씀이 실제로 창조의 역사를 일으켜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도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우리도 성령께서 창조적 역사를 행하시는 재료가 됩니다. 기도를 마치고 정말 영적 전투장으로 나오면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창조적인 말씀으로 권세 있게 명령해야 됩니다. 두렵고 힘들어도 순종해야 되고 이루어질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고 조용히 있으면 안 됩니다. 성경은 표적이 우리 믿음보다 앞선다고 하지 않습니다. 표적은 분명히 우리 믿음 뒤에 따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증거를 보여야 하고 정말 선포, 권세 있게 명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면 믿음의 분명한 목표와 대상을 가지고 그것을 마음속에 최대한 분명하게 하고 믿음의 실상이 확신이 다가올 때까지 꾸준하게 끈기 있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될 때까지 확신 있는 말로 우리의 목표를 시인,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반드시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4차원의 영적세계 1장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믿음의 법칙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또 다음번에 또 새로운 챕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